어, 오늘부터 미가서의 내용으로 말씀을 나누게 되는데요. 먼저 간략하게 미가서의 중요한 개요를 설명하려고 합니다. 일 절을 보니까 모레셋 사람 미가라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미가의 이름은 누가 여호와 같으리요 라는 뜻을 가진 미카이아라는 이름의 축약형입니다. 그리고 당시 미가라는 이름이 매우 흔한 이름이었기 때문에 미가의 이름 앞에 지명 모레셋이라는 이름을 붙여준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일 절을 보면 미가 선지자가 활동했던 당시의 왕들의 이름이 소개되고 있죠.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모두가 남유다의 왕들의 이름인 것을 볼 때 미가 선지자의 주 활동 무대는 남유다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 절 후반부에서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에 관한 묵시라고 설명하듯이 이 메시지는 남유다에만 국한된 메시지는 아니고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전역에 걸쳐 선포되어져야 하는 하나님의 음성임을 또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가 선지자가 활동할 당시 동시대 선지자로는 이사야를 뽑을 수가 있는데요. 이사야 선지자가 왕족 출신이거나 혹은 또 이에 준한 신분을 가진 자로서 유다 왕들과 직접적인 교류를 통해 조언도 하고 또한 죄를 고발하는 사역을 많이 감당했던 선지자였다면 미가 선지자는 가난한 자의 선지자라는 별칭이 붙을 만큼 약한 자들 편에서 메시지를 전한 것이 큰 특징이고 또 차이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미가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기를 잠시 살펴보는데요. 앗수르라는 신흥 강국이 등장하면서 이 앗수르가 자신들의 영역을 확장하기 위해 인근 국가들의 점령 전쟁을 치르고 있었던 시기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국제정세는 늘 불안했겠죠. 그리고 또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역시 앗수르의 계속된 공격 그리고 위협을 받고 있었던 때였습니다. 그리고 이같이 어려운 상황에도 불구하고 내부적으로는 계속되는 계층 간 분열이 있었고 또 도덕적 부패가 끊임없이 일어났고 종교적 타락은 끝도 없이 벌어지고 있었으며 또 불의가 가득한 시장 경제 등이 악재들이 끊이지 않고 있었던 그런 때였습니다. 따라서 미가서 전체에 흐르는 메시지를 보면 이들의 죄를 공개하고 또 이에 따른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며 다시 회개하고 돌아올 때 하나님의 회복이 있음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제 본문으로 들어와서 말씀을 보면 이 절에 백성들아 너희는 다 들을지어다. 땅과 거기에 있는 모든 것들아 자세히 들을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한 사람도 예외 없이 그리고 선포하는 내용 중에 한 말씀도 빠짐없이 들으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단순히 소리를 듣고 정보를 알라는 차원을 넘어서 말씀에 대한 순종을 강력히 권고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자녀들에게 훈계할 때요. 너 아빠 말 들었어 안 들었어? 라고 이렇게 이야기한다면 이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단순히 내가 이야기하는 소리를 들었느냐라는 것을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야기한 것을 너가 그대로 순종하고 있었느냐 아니냐를 묻는 것과 마찬가지죠. 그리고 나서 중요한 표현이 등장을 하는데요. 바로 여호와께서 증언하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원래 심판자시죠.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증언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들 사이에 언약을 맺은 당사자 입장에서 백성들의 언약을 지키지 않고 자신들이 원하는 방식대로 살고 있었음을 낱낱이 밝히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죄 가운데 있는 자들을 향해서 삼 절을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의 처소에서 나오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의 의미는 이제 이들을 심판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본격적으로 움직이신다, 심판이 다가왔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그런 말씀이 됩니다. 그리고 그분이 나오셔서 가장 먼저 하시는 일은 무엇입니까? 땅의 높은 곳을 밟으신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땅의 높은 곳은 어디를 말하는 것일까요? 인간 세상에서 가장 교만을 상징할 수 있는 우상숭배의 장소, 즉 산당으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어지간해서는 정복당하지 않을 것 같은 힘과 권세가 느껴지는 우상숭배의 장소, 이 산당을 가장 먼저 밟아 멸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사 절을 보니까 살아남을 자가 하나도 없게 되고 모든 것들이 무너지게 된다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시면 어느 누구도 막을 자가 없게 됩니다. 마치 요한계시록 삼 장 칠 절의 말씀처럼 열면 닫을 자가 없고 닫으면 열 자가 없는 권세를 가지신 이가 바로 우리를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그것을 지금 엄중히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에게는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의 죄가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스라엘 전체에 이러한 허물과 죄가 있다라는 것인데요. 여기서 허물이라는 페샤라는 단어는 하나님에 대한 직접적인 어떤 반란을 일으키는 그런 구체적인 사건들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죄라고 사용되고 있는 하타트라는 단어는 우리 일상의 삶에서 하나님에서 기준에서 벗어나는, 어긋나는 우리 모든 행위들을 다 포함한 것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죠. 따라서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대항하는 그런 일부터 일상에서 소소하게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는 모든 일들까지 가장 거룩해야 할 곳, 가장 거룩함을 유지해야 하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장 큰 죄악을 벌이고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칠 절을 보니까 그 허물과 죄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알려주고 있는데요. 바로 우상숭배와 영적 음행이었습니다. 그동안 북이스라엘 남유다 모두 십계명의 첫 번째 또 두 개, 두 번째 계명을 너무나 당연하다는 듯이 무시하면서 지내왔습니다. 따라서 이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심판을 하시겠다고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면서 우리에게 던져지는 질문이 있죠. 삼 절의 말씀처럼 여호와께서 그의 처소에서 나오실 때 여러분은 어떤 마음으로 그 여호와 하나님을 맞이하실 수가 있겠습니까? 사모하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정말 주님 앞에 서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들으시겠습니까? 아니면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아니 벌써 주님이 이렇게 오셨습니까? 라고 하면서 낯을 피하려고 하는 모습으로 우리가 맞이하시겠습니까? 주님은 우리를 거룩한 산제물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을 거룩히 예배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따라서 내 안에 하나님보다 더 귀하게 여기는 것들, 특별히 우상 숭배하는 것들, 또 음행을 벌이는 모든 나의 탐욕, 정욕들을 다 내려놓고 온전히 주님께 집중하는 예배자의 삶을 통하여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 죄에서 자유함을 얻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